안녕하세요. 오충환입니다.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부터 세 번에 걸쳐서 한 가지를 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. 열두 살 예수가 과연 그곳의 서기관들과 제사장들과 당대의 학자들과 무슨 이야기를 했을까 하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시리즈 일, 이, 삼인데 오늘은 일에 해당되겠습니다. 오늘 제목을 제가 이렇게 붙여봤어요. 그냥 저 혼자 붙인 겁니다. 아, 어머니. 신앙의 어머니. 먼저 성경절 하나 볼게요. 같이 우리 성경 찾아보죠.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일 절입니다. 여러분 핸드폰이나 아니면 집안에 성경이 있으면 같이 좀 보겠습니다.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일 절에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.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. 아마 아시는 분들은 이 스토리를 이미 아실 겁니다. 하지만 또 혹 아, 저기 어디서 나왔지 하는 분들이 계실까 봐 간단히 설명할게요. 예수님과 부모님이 말없이 떨어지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삼 일 만에 찾았어요. 그 삼 일 만에 찾았을 때 다급했던 마음, 또 어떻게 말도 없이 그렇게 갈 수 있었어 하는 서운한 마음, 거기다가 찾았으니까 굉장히 기쁘지만 요셉 때문에 눈치를 보는 마리아가요, 이렇게 말했어요. 아야, 왜 여기 있니? 내 아버지와 내가 너를 얼마나 찾았는데. 이렇게 물었습니다. 그랬더니 예수님이 대답을 이렇게 한 거예요. 어머니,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왜 모르셨습니까? 사실 이거 하나도 틀린 말 아니거든요. 하지만 그 상황에서는요, 꽤나 답답하고 가슴을 정말 콱 막히게 만드는 말입니다. 아니, 지금 요셉이 옆에 있는데 내 아버지 집이라고 말을 하고 삼 일 동안 있었으면서 몰랐냐고 말하고. 그런데요, 이런 상황에서도 마리아가 뭐라고 말하냐면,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었다 그랬어요. 먼저 이 마음에 두었다는 알 듯 모를 듯한 이 말을요, 다른 성경을 통해서 좀 더 분명하게 한번 해봅시다. 이래서 성경이 재밌는 거예요. 성경 한번 보죠. 누가복음 이 장 십구 절 말씀을 보지요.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그랬어요. 마음에 둔다는 말에 대한 보다 정확한 표현입니다. 이때 이 모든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, 목자가 와서 한 얘기예요. 목자들이 마리아에게 와서 그들이 양을 돌보려고 들에 있을 때 천사들이 나타났고, 그 천사들이 어디로 가라, 거기에 인류를 구원할 구세주가 태어날 것이라는 말을 했어요. 그리고 그 말을 전달한 것입니다. 자, 우리 한번 여기서요, 마리아의 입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. 아이는요, 아주 어렸습니다. 자기의 형편이요, 가난했습니다. 집안의 형편이요, 힘이 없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그 아이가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그런 구세주가 된다고 믿을 수 있을까요? 눈앞에 보이는 어떤 형편으로도 그 말을 믿을 수 없지만 자기만의 특별한 경험이 그것을 믿게 합니다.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한 말. 그리고 아주 기적적으로 자기 몸속에 태어난 이 새 생명, 그리고 그 생명의 출산. 세상은 그걸 몰라요. 하지만 마리아는 압니다. 새해를 시작하면서요, 우리 모든 분들에게 저는 좀 이런 약속이 있기를 바랍니다. 세상의 모든 여러 가지 형편들이 다 좋지 못해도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약속, 과연 내가 그렇게 살 수 있을까? 설명할 수 없는 많은 것들, 어떻게 내가 이해할 수 있을까? 아시는 것처럼 오늘의 신앙은 우리 이준원 박사님을 통해서 건강 강의가 아주 유명한 방송입니다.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꽤 많은 분들이 이 박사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건강에 관해서 들으셨을 거예요. 그 중에 혹시 이런 거 들어보셨나요? 우리가 잠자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몸에 이루어지는 기적들이요. 우리가 무의식에 있는 그와 같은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픈 것들을 고치시고 상한 것들을 회복시키는 그와 같은 일들이요. 뭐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요, 우리 몸에 날마다 어느 정도의 삶에 지치고 피곤하고 힘든 것 때문에 암세포가 생기지만 우리의 몸에서는 그 암세포를 방어하거나 아니면 암세포를 찾아서 제거함으로 해서 우리를 계속 살아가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그거 우리가 아나요? 모르죠. 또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느끼나요? 못 느끼지요. 그러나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. 세상은요, 다 설명할 수 없어요. 세상은요, 다 이해되는 거 아니에요. 그러나 나만, 나만 가지고 있는 어떤 특별한 하나님과의 경험 때문에 자신 있게 힘있게 나갈 수 있는 게 있어요. 마리아는요, 마리아만 그런 걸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. 저는 잠깐 동안 이 성경을 좀 읽고 싶어요. 시편 백이십육 편 육 절입니다. 시편 백이십육 편 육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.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. 아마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많은 분들 가운데 마리아 같은 마음을 가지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. 자녀들이 아직까지 우리가 바라는 대로 잘 살아주지 못하고, 아니면 내가 하고 있는 어떤 사업이나 어떤 일들이 내가 바라는 대로 되지 못하고, 내 형편은 지금 매우 힘들고 어려워도 나만이 갖고 있는 그 어떤 확고한 믿음, 그것 때문에 절대로 희망을 놓지 아니하고 마음에 두는 그와 같은 일들입니다. 제가 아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. 그분은 지금 한 큰 병원의 병원장이세요. 그리고 의사분입니다. 그분이 아주 어렸을 때 제가 그분의 부모님을 만났습니다. 그랬더니 그분의 부모님이 저한테 그래요. 목사님, 저희 큰아들은요, 제가 뱃속에서 가지면서부터 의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. 그리고 그 기도를 제가 그치지 않고 했습니다. 그런데 그 아이가 그때 의과대학을 다녔을 때였었습니다. 어머니는 왜 그렇게 기도했을까요? 사랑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혹시 지금 울며 씨를 뿌려 나가는 그런 형편이세요? 그러면은요, 이 마리아의 마음을 좀 마음에 두세요. 잘 몰라요. 앞이 보이지 않아요. 누구에게 뭐라고 설명할 수는 없어요. 하지만 마음에 있는 그 확신, 믿음, 그걸 성경절로 한번 잡고 가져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? 그래서요, 마치 당돌하다고 느낄 정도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만, 그래서 이 남편 앞에서 꽤나 참 민망하고 당혹스럽지만, 그러나 절대로 싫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말을 마음에 두고 살아가는 마리아처럼요, 오늘 우리의 형편 속에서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약속 하나를 믿고 한번 가보시지 않을래요? 이 이천이십사 년이 바로 그런 시작을 통해서 이천이십사 년이 다 마쳐질 때쯤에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구나 하는 그런 큰 기쁨의 축복을 받게 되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 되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.